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고 계시는 요 집입니다. 집이 대지하고 뒤에 바다고 해가지고 약 한 이백 평 돼요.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의성군, 의성군 의성읍, 음, 여기가 팔성리가 그렇습니다. 이 회사도 잘 들어오는 남향집입니다. 뒤쪽으로는 아주 막한 산이고, 뒤에 저 평수가 밭이 한 백, 밭이 저기 한 백 평 넘기래요. 이 앞에 여는 마을이고, 내부를 한번 볼까요? 실내, 이야, 거실이 늘어네요. 거실에서 아, 바깥 풍경이 멋지네. 주방이네요. 이 방이고요. 여기도 방이고. 집이 뭐 운동장, 운동장. 화장실이고. 화장실이 두 개네. 여기는 이 층이네요. 이 층. 보호는 요 난로 요거 하나만 해도 뭐 충분하겠다. 저 뒤에 저도 이제 창고가 있는데, 저는 옛날에 닭도 키우고 뭐 염소도 몇 마리 키우고 했어요. 여기 이제 염소도 키울 수 있고 닭도 키울 수 있고 이래요. 저 안에까지 깁니다. 땅이 약 한 이백 평 되니까. 이건 앞에 마을이고.
할아버지가 저거로 하기 전에.